일본 학교급식 관계자 십여 명은 지난 팔월 이십삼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일박 이일 동안 경기도를 방문, 경기도 친환경 학교급식 관계자들로부터 경기도 친환경 학교급식 시스템에 대한 강의를 듣고 여주와 이천 등 경기도 친환경 학교급식 계약재배 농가를 방문, 농민들과 직접 대화를 나누며 경기도 친환경 학교급식에 대해 공부했습니다. 현재 일본에서는 안전하고 질 높은 학교급식을 실현하기 위해 유기농산물 이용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전국적으로 확산되고 있고, 지난 유월에는 일본 내 여야 국회의원 삼십여 명이 모여 이를 위한 의원 연맹을 결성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지방의원, 소비자단체, 시민운동가, 농업인, 작가, 지역활동가, 초등학생 등 다양한 소속을 가진 이번 방문단은 한국의 친환경 유기농업, 농업 관련 기관의 유기농 지원 정책을 배우고 일본 학교급식의 친환경화와 유기농업 확대 정책에 참고하기 위해 경기도를 방문했습니다. 이번 견학을 추진한 일본 관계자는 경기도를 선택한 이유에 대해 경기도가 학교급식, 임산부 친환경 지원사업 등을 통해 친환경 유기농산물의 안정적 판로를 구축하여 친환경 농업을 지원 확대하기 위한 정책을 전국에서 가장 모범적으로 추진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견학 첫날 방문단은 경기도 광주시 친환경 농산물 유통센터를 찾았습니다. 첫 순서로 경기도 농수산진흥원 학교급식부 김규복 차장으로부터 경기도 친환경 학교급식 시스템 강의를 들었습니다. 두 번째 강의는 경기도 친환경 농업인 연합회 주관으로 한서구 농정전환 실천 네트워크 상임이사가 친환경 유기농산물 생산과 농민 조직화에 대한 강의를 진행했습니다. 방문단은 점심 식사를 마치고 유통센터 일 층에서 친환경 학교급식 유통과 작업 현장을 견학했습니다. 이어 방문단은 궂은 날씨에도 유기농 쌀 생산 현장과 유기농 채소 생산 현장까지 방문해 경기도 친환경 유기농산물의 생산부터 유통까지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관리되는지 견학한 뒤 첫날 일정을 마쳤습니다. 이튿날 방문단은 경기도의 친환경 유기농업 생산기술 연구사업과 지원정책을 견학하기 위해 경기도 광주시에 있는 경기도 농업기술원 친환경 미생물연구소를 찾았습니다. 방문단은 임갑준 소장의 연구소 기관 소개와 경기도 친환경농업 연구성과 및 추진 방향에 대한 강의를 끝으로 일박 이일 동안의 경기도 친환경 학교급식 견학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이번 행사에서 통역과 코디네이터를 담당한 풀뿌리학당 다나카 히로시 씨는 일본에도 친환경 학교급식이 잘 알려져 있지만 친환경 농가 수가 많지 않다. 이번 방문단의 주된 관심도 어떻게 해야 많은 농가가 참여할 수 있는지였다며 공공과 민간의 영역이 적절하게 분배되어 친환경 학교급식이 이뤄지는 점, 농민의 결정권과 정보의 투명성을 중요시하는 점 등 이번 경기도 견학으로 배울 점이 많았다며 소감을 전했습니다.
이 수도작용은 벼가 탄소 동화 작용을 해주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씨오투를 벼가 흡입을 해주잖아요. 그리고 씨오투를 벼가 먹어요. 쉽게 말해서.
아, 씨오투 あの、あとはシーオーツーをね、あの、田んぼが吸収しますよね。
탄소 동화 작용을 해주니까. 그래서 우리가 기후 변화를 예방해 주는 그런 자존심을 갖고 친환경 농업을 하고 있습니다.
で、そういった自負心、プライドを持って、あの、この有機農業をやっています。
아, 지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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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진딧물 찾아다니는 거거든요, 이게.
この
예, 예, 요, 요, 이쪽에.
あ、いた。
うん。
これ貴重なんですか？
이거, 음, 텐토무시はいい、いい方よ。
음.
いい
これは何？これは普通の虫？
이거는 괜찮은 거야?
いや、 飛ん飛んでるやつ。
나쁜 놈이야?
음,
これ裏に、
あ、いた。
이렇게, 예, 예.
あ、飛んで
오,
아,
た。
예.
あ、テントウムシ。